네, 안녕하세요. 디파이 농부 조선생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알아볼 주제는 실물자산 토큰화, 즉 알더블유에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제 시작된 이 상승장, 그에 맞물려서 사람들의 관심 자체는 어, 실물자산 토큰화에 쏠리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RWA, 즉 Real World Asset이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되는데요. 아무래도 블록체인 시장이다 보니까 이 블록체인 기술을 어떻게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이 세상에 접목시킬 수 있을지를 사람들은 많이 고민했던 것 같아요. 그런 과정 속에서 드디어 이제 블록체인 기술이 대중화되기 시작했고, 기존 금융권에서 거래가 되던 상품들을 블록체인에 올리면 어떻게 될지 사람들은 많이 좀 관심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알더블유에이의 사실 가장 큰 핵심은 뭐냐면 어떤 채권을 올린다, 그다음 부동산을 올린다, 이런 것들이 아니라 모든 금융상품을 토큰화를 통해서 블록체인 상에서 거래가 되게 된다. 즉 토큰화라고 하는 개념 자체가 이제 핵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실물자산 토큰화라고 하는 개념은 사실 이천이십이 년도 블록체인 시장이 굉장히 암흑기를 걷던 시기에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메이커다오라고 하는 이더리움에서 가장 큰 디파이 프로토콜이 있었었는데, 그때 당시 사람들이 블록체인 상으로 투자금을 갖고 오지 않고 거래가 빈번하지 않다 보니까 굉장히 큰 고민을 하게 되었어요. 디파이 시장이 계속적으로 커지려면은 유동성이 들어와서 사람들이 계속적으로 거래가 일어나야지만 또 그것을 중개해주는 이제 플랫폼들이 수수료를 수취해서 수익을 낼 수 있었는데, 사람들의 관심 자체가 완전히 이제 떠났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되돌릴 수 있을까라고 하는 측면에서 이제 고민을 많이 했고, 이 메이커다오는 이천이십삼 년도에 어, 자신들이 발행했던 스테이블 코인을 예치를 하게 되면은 어, 이자를 고정적으로 오 퍼센트를 줄게 라고 하면서 사람들의 이제 관심을 어, 끌게 되었습니다. 그럼 사람들은 오 퍼센트에 대한 이자가 어디서 오는 건지에 대해서 큰 관심을 가졌는데, 그때 당시 메이커다오는 사람들한테 수취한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해 가지고 미국 국채를 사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당시 한번 떠올려 보시면은 미국 국채의 수익률이 한 오 퍼센트에 육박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메이커다오 자체는 어, 미국 국채를 매입을 함으로써 거기서 나오는 이자를 어, 자신들의 스테이블 코인을 staking한 사람들한테 제공해주면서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고, 이것이 이제 굉장히 큰 히트를 치자마자 많은 디파이 프로토콜들이 자신들이 갖고 있던 자금을 활용해서 미국 국채를 사기 시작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부터 알더블유에이라고 하는 이 시장 자체는 열리기 시작했고, 이천이십사 년 더 나아가서 이천이십오 년 현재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사람들의 관심을 받으면서 이 실물자산 토큰화라고 하는 개념 자체도 굉장히 이제 익숙해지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네, 일단 그 실물자산 토큰화에 대한 이제 과정 자체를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이제 RWA를 이제 생각하면 사람들은 이제 미국 국채를 많이 떠오르게 되잖아요. 그러면 미국 국채를 어떻게 블록체인에 올리게 되는지를 과정을 한번 생각해 보면, 이제 중간에 이제 중개인이 존재를 합니다. 그 말은 즉슨 하나의 어떤 페이퍼 컴퍼니를 세우고 그 페이퍼 컴퍼니가 조달한 자금 자체로 이제 미국 국채를 인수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 페이퍼 컴퍼니 자체는 중간에 있는 이 회계법인 같은 회사를 통해서 어, 이 페이퍼 컴퍼니가 조달한 자금으로 미국 국채를 진짜 갖고 있구나 라고 한번 확인을 해줍니다. 그 확인을 하고 나서 그 회사 자체가 블록체인에다가 동일한 가치를 가진 뭐 스테이블 코인이나 아니면 다른 코인들을 이제 발행하는 메커니즘을 갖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전체 과정 자체가 전부 다 블록체인에 연동이 된 게 아니라 일정 부분 자체는 결국 중간에 있는 중개인을 통해서 이런 것들이 일어난다, 여러분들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테이블 코인도 사실 동일합니다. 스테이블 코인도 사실 여러분들이 특정 회사에 입금을 하게 되면 입금을 확인하고 검증을 통해서 사실 블록체인 상에 이제 코인을 발행해주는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RWA 자체도 결국에는 중간에 있는 Securitize 같은 이런 어, 스타트업들이 기초자산이 되는 것들이 정말 이 어떤 페이퍼 컴퍼니에 존재를 하는지, 그리고 거기서 나온 이자를 어, 블록체인 상으로 계속적으로 회사가 이체를 하고 사람들한테 이제 배분을 해주는지를 실시간으로 이제 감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 자체는 우리가 익숙한 기존 금융에서 사용되던 그런 기술들을 통해서 어, 블록체인 상으로 이제 발행이 된다, 여러분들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RWA 관련된 여러 가지 이제 코인들이 존재를 하는데, 뭐 대표적으로는 이제 최근에 업비트에 상장을 해서 사람들의 관심을 모았던 메이플 파이낸스라고 하는 이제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어, 메이플 파이낸스 같은 경우는 사람들한테 스테이블 코인을 조달한 후 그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해 갖고 기업에다가 대출을 하는 형식의 이제 RWA 상품들을 어, 내놓고 있거든요. 뭐 대표적으로 비트코인 이제 채굴 회사나 단기적으로 자금을 조달하고 싶은 이제 회사들한테 자신들이 수취한 스테이블 코인을 고이자로 이제 빌려주면서 그 이자를 다시 수취해서 사람들한테 이제 배분해주는 좀 과정을 겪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infrastructure, 즉 레이어 원 단에서 보면은 여러분들이 가장 잘 알고 계시는 이제 온도라고 하는 프로젝트나 에테나라고 하는 프로젝트가 만든 이제 컨버지, 그 다음에 이제 플럼 네트워크라고 하는 이런 프로젝트들이 어, 존재합니다. 여러 가지 이제 RWA 프로젝트를 나오면서 결국 미국 국채를 이제 활용해서 높은 이자를 사람들한테 제공하겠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투자자들한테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예치해라 라고 하는 이제 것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어, 미국 국채를 기반으로 한 이런 스테이블 코인들이 좋은 점 자체는 어, 결국 지속적인 이자를 수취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자를 수취한다는 개념 자체가 어, 각각 국가에 있는 사람들마다 느끼는 게 좀 다릅니다.
어, 보통 이제 미국 국채를 기반으로 한 스테이블 코인들은 사 퍼센트 정도의 이자를 제공하거든요. 우리가 이제 은행에서 어, 예금을 하게 되면 지금 현재 한 삼 퍼센트 가량의 이자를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이런 어떤 RWA 관련된 스테이블 코인을 예치해 가지고 이자를 받게 되면 한 사 퍼센트 정도를 받을 수 있겠죠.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금리가 좀 낮은 어, 유럽 같은 경우는 미국 국채를 기반으로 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제 수요가 더 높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은행에서 제공하는 이자가 더 낮기 때문이죠. 근데 이제 또 개발도상국으로 가게 되면 자신들의 어떤 은행에서 또 제공해주는 어, 이런 이자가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이런 어떤 투자자들이 거주하는 곳마다 미국 국채를 기반으로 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어떤 투자 상품을 좀 다르게 좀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여러분들과 이제 RWA, 즉 실물자산 토큰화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